그러니까 오늘 제가 해보고 싶은 테스트는 뭐였냐면, 영웅들 말고 군주만을 봤을 때는 공격력보다 스탯이 훨씬 군주는 데미지가 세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공격력 삼십오보다 스탯 칠 이상이 훨씬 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거든. 공격력보다는 약간 스탯 위주의 템을 한번 맞춰봤습니다. 군주의 공격력이 존나게 많이 올라갔어요. 군주만. 그러니까 영웅을 봤을 때는 좀 애매하지만 단순히 군주만 봤을 때 존나 세거든요. 아데나 던전 있잖아요. 군주의 이 하울로 들어가는 딜이 거의 점유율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못 깼어요. 깨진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아데나 던전만 보고 있는 거예요. 저는 다른 던전 말고 아데나 던전만. 하지만 지금 정령 피해 증폭은 없어요. 정령 피해 증폭이 낮아. 정령 피해 증폭 세팅, 공격력 스탯은 없습니다. 공격 스탯은 아예 없고 정령 피해 증폭만 백이십칠 퍼센트. 웬만하면 다 정령 피해 증폭이거든. 공격력이 없고. 요렇게 했을 때의 데미지와 악세만 바꾸는 거예요. 장비는 공격력 스탯으로 최대한 공격력을 끌어올리고 일 번에 있는 이 정령 피해 악세만 갖고 오는 겁니다. 악세만 갖고 와서 여기다가 정령 피해 증폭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땡기는 거지. 공격 세팅에 정령 피해 증폭 악세로만 해서 한 육십 퍼센트 땡겼을 때 그때 데미지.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짬뽕 데미지거든요. 공격력을 극대화한 다음에 정령 피해 증폭도 악세로만 극대화해가지고 이렇게 더한 데미지가 더 강할 것인가? 아니다. 공격력은 다 필요 없다. 무조건 피해 증폭이 짱이다. 어떤 게 더 좋은가? 요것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만 팔천 데미지 들어가고 있어요. 하울 데미지 삼만 팔천백사십육. 그죠? 딱 요거일 때 하울 데미지가 요 정도 들어가는데 삼만 팔천 데미지로는 절대 못 깨요. 최소 오만까지 가야 돼. 절대 못 깨요. 제가 알기로. 정령 피해 증폭이 아예 없기 때문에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요런 상황. 정령 피해 증폭을 백이십칠 퍼센트로 맞췄어. 오만 이천이백삼. 오만 오천이백삼십. 뭐, 뭐, 어, 이렇게 나왔나? 근데 왜 못 깨지? 오늘 왜 못 깨지? 잠깐 왜 못 깨죠? 몸빵이 약해져서? 오만 이천이백이십삼. 오만 이천이백이십삼. 잡힐 것 같은데 못 잡네. 회피가 뜨나요? 아, 명중 부족입니까 지금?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 바꾸면 되겠네. 명중을 요거 바꾸고. 아니, 성기사가 죽어도 명중이 부족하지 않게. 근데 저걸 바꾸면 근데 딜은 좀 줄어들어요. 오만 오삼 오일 삼사팔 요거는 이제 바뀌었죠. 명중으로 바꾸니까 데미지가 한 사천이나 줄어드네요. 많이 줄어드네요. 그죠? 이거 차이 크다. 공격력 이십 퍼센트, 공격력 십육 퍼센트, 공격력 사 퍼센트 차이가 이렇게나 많이 나요? 아까 오만 오천 맞았는데? 이거 썼을 때 오만 오천 맞았어요. 아, 오이 이상, 오이야? 아, 내가 잘못 썼어요? 내가 잘못 썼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정할게요. 그럼 별로 차이 안 나네. 데미지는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네. 공격 속도 차이구나. 마지막으로 테스트할 게 뭐냐면 공격 세팅에 악세만 바꿔보겠습니다. 정령 증폭 피해 장비를 갖고 와서 공격 세팅이랑 짬뽕을 해. 정령 피해 증폭 십일 타를 갖고 와서 넣고 하고 이게 제가 왜 이걸 테스트하냐면은 너무 종족 피해만 올인하지 말고 공격력 반에 정령 피해 반 요 정도가 오히려 딜이 더 잘 나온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하게 되면 이제 공격력 세팅에다가 정령 피해 증폭이 오십육 퍼센트예요. 이게 악세만 맞췄을 때 악세다리가 요, 요게 조금 잘 안 되는데 요거 아마 육십육 퍼센트, 십이 퍼센트, 여기서 이제 십이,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뭐 이렇게 십이 퍼센트 이렇게 가져가면 악세에서만 거의 오십 퍼센트 되거든요. 요렇게 됐을 때 데미지, 과연 이게 데미지가 더 잘 나올 것인가? 몇입니까? 사, 오 <laughs> 안 나오네. 정령 피해 증폭이 그냥 답이네요. 어, 안 나오는구나. 약간 증폭을 가야 되네. 공격력 버리고. 사오육일오, 사오육일오. 일 일 던전을 깰 때는 공격력이든 스탯이든 버리세요. 증폭이 짱이에요. 반반 섞어도 안 돼. 이건 저번에 누가 반반 섞으면 괜찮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반반 섞어도 별로 안 좋네요. 힘, 지능 이런 것도 필요 없습니다. 어, 다 필요 없어요. 던전을 깨기 위해서는 그 던전 속성의 피해 증폭만 그냥 만땅 올리세요. 삼 옵션 같은 걸 띄워야 되는데 여기 막 정령 피해 증폭 육 퍼센트짜리 삼삼삼, 삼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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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옵 띄울 때까지 계속 조져야겠네. 그렇게 되면 깨겠네요. 지금은 못 깨네요.